물놀이 하자.
기대된다. 와, 재밌어.
핑키팝토이.
같이 놀자. 재미있겠다. 훌륭해. 한 번 더. 오, 제법인데? 정말 귀여워. 한번 해볼까? 오, 안녕. 우와, 신기하다. 신난다. 집에 가자. 응, 그래. 기분 좋아. 도착했어.
어서 와. 이럴 수가. 씻자. <laughs> 얘들아, 이리 와.
오예! 좋았어. 별로야. <laughs>
이걸 어쩌지?
아하.
좋은 생각이 났어.
우와, 정말 귀여워. 멋있다. 이게 뭐지? 안녕. 마음에 들어.
물놀이 하자.
기대된다. 같이 놀자. 와, <laughs> 재밌어.
내가 닦아줄게. 다 했어.
여기 있어.
우와, 깨끗해졌어. 정말 대단해.
예!
와우.